자, 그리고 저희 중계석에 아까 시구 보여줬었던 박지아, 배우라고 해야 되나요? 선수라고 해야 되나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네.
안녕하세요.
박지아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선수라고 불러야 되나요?
<laughs> 지금은 선수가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laughs>
던진,
시청자분들한테 인사 한 말씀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서울 액션스쿨 17기 박지아라고 합니다.
네.
네, 오늘 이렇게 시구에 부탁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음,
멋진 경기 부탁드립니다.
아,
<laughs>
아, 그래요.
<laughs>
아까 굉장히 뭐 시구 연습 많이 하시는 모습을 저희가 또 볼 수 있었는데, 네.
네,
실제로 뭐 야구를 지금 매일 하신다고요?
지금 네, 야구를 매일 하고 있어요.
오, 네.
내년에 이제 여자 야구 대회가 크게 열려서 국가대표 준비 중입니다.
아, 그렇군요.
아,
시구 장면 보시면, 야, 대단한 모습이었어요.
네. 다 좋았는데요. 제가 이제 딱 하나 짚어주고 싶은 게 뭐냐면 던지는 순간에 팔꿈치가 너무 탑이 얕아요.
네.
손목이 좀 더 올라가야 되는데, 자, 여기서 뭐 올 때, 그쵸?
어, 네.
여기서 이렇게 밀어 던지는 게 있어서 조금 더 이 손목을 각을 올렸으면 좋겠다.
네.
나머지는 다 좋은데 그것만 연습하면 예, 더 잘 칠 것 같아요.
아, 네. 참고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경필 위원 혹시 아세요? 네, 그 선수 때 활약.
예.
네.
아, 네.
대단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국가대표 출신인데 사이드암과 오버핸드로 유일하게 국가대표를 다 역임했던,
네.
아, 예.
아,
네, 프로 14승 투수.
네.
네.
네, 대단한 투수죠.
네.
네.
이경필 위원.
선배님이시네요.
엄청난 뭐 여기 나오는데
네. 네.
오,
천하무적 팀의 현재 감독이고요.
음.
최고의 선수 중에 하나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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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말 하는 거 들어도 돼요, 그러니까.
네.
<laughs> 제가 사실 시구자에게 폼을 처음 얘기해 줬는데, 왜냐하면 이제 야구 준비를 해야 되고, 예, 아무래도 그것만 딱 갖추면 더 좋은 투수가 될 것 같아서 제가
<laughs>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말씀을 드리는 거였습니다.
네.
예.
네.
감사합니다.
음.
그렇죠.
<laughs>
고등학교 때 팀 2번이나 전국대회 우승시켰던, 아, 3번 우승했네요.
세 번이에요? 예, 예.
세 번씩이나.
네.
근데 보니까요, 프로필이 굉장히 화려하던데요.
네.
우슈 국가대표도 하셨고, 그리고 또 씨름도 하셨고, 와, 정말,
예. <laughs>
아니, 어려서부터 이렇게 운동을 자주 접한 이유가 있나요?
일단은 활동량이 되게 많아서요.
네.
좀 주체를 못하니까 운동으로서 <laughs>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그럼
네.
그렇군요.
대부분 부모님의 영향력으로 좀 그렇게 많이 되는데, 혹시 부모님들이 운동하신 분이 계신가요?
네. 저희 이제 부모님은 하진 않으셨고 이제 사촌 오빠, 사촌 언니 그리고 조카 지금 다 이제 운동선수 출신이고 농구선수 그리고 배구선수.
네. 아, 그래요? 운동 집안이네요.
그러네요. 근데 그 많은 종목을 해오다가 최근에 야구에 집중하게 된 건 어떤 계기가 있었나요?
네. 이제 7살 때부터 야구를 되게 좋아했어요.
네.
근데 아무래도 여자 야구는 없기 때문에 그냥 보는 것만 이제 만족을 했는데 이제 여자 야구 이제 취미로 이제 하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네네.
사회인 야구단. 그래서 이제 입단하게 되고 좋아하는 마음이 커지다 보니까 이제 선수로 이렇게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네. 아. 네. 프로야구는 어느 팀 많이 응원하셨어요?
저는 고향이 대구라서 <laughs>
네네. 아, 삼성 응원하셨군요.
두산 아니에요? 고향이 대구라서?
<laughs> 고향이 대구라서 한화를 응원하셨나?
<laughs> 예.
지금 이제 1순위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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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산이고요.
그래요.
그쵸?
이제
바뀌었어요?
그쵸?
밀렸습니다, 삼성.
어떻게 그럴 수가 있죠?
<laughs>
제가 미리 얘기했잖아요.
네.
그럴 것 같아서.
아,
네.
예.
무슨 촉이 오셨나 봐요.
아니 그냥 한 말인데 참 저도 의아스럽네요. 아니 고향이 대구라서 두산 팬입니다. 이거는 좀
네.
네.
대구에서 일을 안 하겠다는 뜻인데요. <laughs> 이제.
<laughs> 아, 재밌네요.
네, 다 좋아합니다. <laughs>
네.
야구의 가장 큰 매력이 뭔 것 같아요?
가장 큰 매력.
네.
너무 많은데 어떡하죠?
아, 뭐, 몇
그렇죠.
네.
가지만이라도. 네.
딱 생각이 안 나죠. 네, 맞아요. 왜냐면 매력이 너무 많아서
<laughs> 네. 네네.
네, 매력이 너무 많으니까.
다 일일이 다 얘기할 수가 없죠.
아, 무슨 매니저세요? 지금 너무 잘하시는데?
예.
네.
매니저예요. 내가 아까 얘기한 대로 해야지 지금.
제 마음을 너무 잘 알아주시는데요.
<laughs> 그런 것 같아요.
네.
예.
신기합니다. 지금 이근희 선수가 볼넷으로 살아나갔고요. 오늘 어떠세요? 이렇게 구장 와서 연예인들 야구하는 모습 보니까요.
너무 다 잘하셔서 네, 깜짝 놀랐어요.
그렇죠. 예.
네, 아까 수비 외야에서 정말 잡기 힘든 건데 프로야구 선수도 받기 힘든 그 수비를 하시더라고요.
네.
네, 깜짝 놀랐어요.
음.
이전 팀 경기 마지막에 정말 재밌었는데 그 장면도 좀 보셨죠?
네, 봤어요.
네. 하여튼 뭐 연예인 야구 수준이 워낙 높아져서 좋고 여자 뭐 대표팀까지 지금 꿈꾸고 계시는데 여자 야구팀에서도 활약하고 계시잖아요.
네, 네네.
여자 야구팀에 대해서 조금 소개를 부탁드려도 될까요?
지금 저 여자 야구팀은 대략 한 800명 정도 지금 이제 동아리 회원분들이 정도 계시고요.
오, 네.
음.
팀이 48개가 있어요.
어,
네,
48개요.
그렇네요.
엄청 많아졌어요. 저희도 야구 이제 여자 야구 발전을 많이 해주신다고 들어서 이제 야구만 보는 이제 여자분들이 그 이상을
그러네요.
음.
뛰어넘어서 이제
음. 이제 야구장으로 나와서 이제 하겠다.
야구장으로 오셔가지고 야구를 하시고 계십니다.
어떤 뭐
그러네요.
네.
대회도 현재 존재를 하는 건가요?
전국 대회가 지금 1년에 4개 있어요.
아, 1년에 4개나.
네.
네.
지금은 이제 총재배 준비 중입니다.
아, 그렇군요.
음.
네. KBO 총재배.
지금 그러면 포지션은 투수예요? 현재?
네, 투수 그리고 지명타자 하고 있습니다.
지명 타자하고요.
네.
와.
그러시구나. 오늘 방송이라 아무래도 좀 긴장돼서 완반 던졌죠.
저도 사람이라서 <laughs> 오늘 처음 이렇게 중계를 하게 돼서 많이 떨렸습니다.
예. 사람이죠. 맞죠? 예.
네.
<laughs> 그러네요. 자, 지금은 볼넷이 또 나오면서 주자가 2루와 1루.
네.
아, 오늘 경기는 어떤 인연이 돼서 시구까지 맡으시게 됐어요?
이제 6월에 한스타 여자 연예인 야구단이 이제 생깁니다.
네. 생기죠.
그래서 그 국장님께서 박지아 선수 한번 시구 한번 던져주면 어떨까요?
네.
라고 해서 저는 야구라면 네, 무조건 콜입니다.
음.
무조건 콜. <laughs> 네.
<laughs>
그렇죠.
콜 좋아하시는 분이라서 이경표위원.
네, 그래서 이렇게
네.
<laughs> 아, 하루에 몇 콜 나왔는지
와서
<laughs> 네.
제가 대리 사업을 해서요. 예.
<laughs>
<clears throat> 예.
<laughs> 네네. 아, 그렇군요.
네.
한스타 여자 연예인 야구팀이 굉장히 화려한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거기에 박지아 씨도 이제 선수로 또 활약을 하게 되는군요.
네.
그러니까요.
네.
우리 박지아 씨를 좀 주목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가 이제 아까 레슨해 준 대로 그것만 딱 하면 완벽하게 될 것 같아요.
네. 네. 아, 네.
일단은 체력이 되니까. 근데 액션 스쿨이 그 일산에 있는 액션 스쿨 그거 말씀하시는 건가요?
서울 액션스쿨은 저희 이제 경기도 파주에 저희 정두홍 감독님 이제 밑에서 이제
아, 파주에 있는. 네, 그쵸.
아.
액션을 배웠습니다.
네.
그렇군요.
17기 출신으로.
네, 그렇군요. 아, 뭐 이미지 자체는 배우로도 굉장히 뭐 성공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재능이 또 갖춰지신 분인데 야구 쪽에 굉장히 또 에너지를 쏟고 있는 박지아 선수.
네. <laughs> 네.
마지막으로 뭐 팬들에게 한 말씀 하고 싶은 이야기 있으세요?
이제 저는 이제 시작하는 신인 배우라서 여자 야구도 사랑해 주시고 배우 박지아도 사랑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그래요.
<laughs> 네.
저희 앞으로 계속 관심 있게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다음에 또 시구해 주세요.
네, 다음에 시타로.
아, 시타로.
시타.
네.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네.